응? 어, 이거 줘? 자, 서연이가 찍어봐. 어디 왔어? 롯데마트 왔어, 우리? <laughs> 서연이가 예방접종 잘 맞아서 맛있는 거 사러 왔어요. 자, 와우. 떡갈비 스테이크다, 서연아. 김치. 어, 안아줘? 서연아, 아빠 훈제굴 먹고 싶은 거 어떻게 알았어? 서연아, 근데 너무 비싸. 하나만 사 먹자. 어? 하나만 사 먹자, 서연아. 하나만 담으세요. 옳지. 오이쿠, 잘했다. 서연아, 이제 그만 담어. 그만. 가자. 다음, 다음 서, 다음 거 사러 가자. 서연이, 뭐 그렇게 사고 싶어? 예. 어, 야. 서연이, 목마 타볼 거야? 목마 타봐. 목마.
우와!
와우. 서연이 뿌이. 목마 한번 타봐.
미끄럼틀 진짜 재밌어.
우와, 우와.
누나 동생 있잖아.
음, 우리 서연이 잘 탄다.
현서야, 내려볼래?
어, 아.
내 동생이야. 현서야! 현서야.
응? <laughs> 안녕, 인사해줘봐, 서연아. 토끼 안녕. 어, 안녕. 헉! 서연아, 여기 토끼가 뭐 먹고 있어요? 맘마 먹고 있어요? 어. 여기 서, 새도 보러 가자, 서연아. 새. 새도 있네. 봐봐. 오. 야옹이다, 서연아. 야옹이. 야옹아. 야옹아. 헉! 아, 귀엽다. 안녕. 안녕. 해줘. 야옹이 안녕. 야옹이 안녕. 어, 안녕하세요.
Oh, they have
<laughs>